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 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역시 오늘도 삼월 십오일 날 서울 방배동에 있는 글로벌 에듀 그 학습 강의실에서 강의했던 내용을 또 그때 제가 이걸 동영상을 못 찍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이제 칠판에 써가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 물론 그 내용을, 그 슬라이드를 다 내가 적지는 못합니다. 제한된 칠판이기 때문에 중요한 요소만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립니다. 왜 이거 하느냐? 성경 포토 리딩을 잘 하기 위해서 우리 또 생활에 굉장히 필요하기 때문에 이것은 교회 다닌 사람이나 예수 안 믿는 사람도 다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가 그냥 단순히 뭐 어디 바닷가, 강으로, 숲으로 놀러 가는 정도가 아니고 이것을 알고 가는 사람하고 그냥 모르고 가는 사람하고 차이가 많습니다. 알면은 우리가 굉장한 효과를 거둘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어 우리는 특별히 기독교인들은 성경을 어떻게 읽느냐에 따라서 이런 효과를 가져옵니다. 어떻게 읽느냐. 인프라가 잘 돼야 됩니다. 기초공사가 잘 되어야 든든한 건물을 올리듯이 포토리딩, 성경 읽기, 마인드맵 그리기에 기초공사가 튼튼해야 됩니다. 그 사람이 나중 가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런 공사가 없이 지은 집은 무너집니다. 기초공사 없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모래 위에 지은 집, 반석 위에 지은 집, 창수가 나고 홍수가 나면 모래 위에 지은 집은 그냥 쓰러져 버려요. 반석 든든한 바위 위에 지은 집은 바람이 불고 태풍이 불어도 끄떡없다. 역시 그 뜻은 용비어천가 이 장에도 나옵니다. 나오지요. 가물의 밀씨, 가물어도 아무 관계없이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다. 용비어천가 우리 건국 조선의 그 철학 시작 아니겠습니까? 자, 그럼 우리가 알고, 알고 첫째 알아야 실천하겠죠. 모르면 실천을 못합니다. 뭐 뭔가 모르죠. 그래서 오늘은 어 제가 음, 녹화를 못했기 때문에 이제 이 특별히 태조사명 일 반, 이 반, 삼 반, 사 반 멤버 여러분들은 제가 옆으로 왜 비끼느냐 보시라고 여러분 스마트폰에서 제가 방송을 나가거든요. 이거요. 스마트폰에서 열어보시고 때로는 이대로 하면 또 사진을 찍어가 복사하시든지 여러분 직접 그려 글로 써보든지, 제가 글씨로 굉장히 못 씁니다. 그냥 못 쓰는 글씨에 막 이렇게 쓰기 때문에 잘 알아서 여러분들은 머리가 좀 알아서 들을 줄로 알고 이렇게 합니다. 파동의학. 이 모든 우주는 파동으로 되어 있다 그럽니다. 파동. 파동 알죠? 그죠? 이래. 용수절 가지고 꾸불꾸불 가는 거. 자벌레 가지고 나가는 것. 바닷물이 이제 출렁출렁 그 파동 아닙니까? 고기 있고 고기 있고 골이 있지 않습니까? 그 출렁출렁 그걸 파동이라, 파동학이라 그러죠. 모든 것이 전달돼 그렇게 되고, 이 지구의 모든 물질은 양자는 가장 작은 알갱이가 다 파동으로 움직이고 있다 그럽니다. 나도 파동에 엄청난 파동을 내가 안고 있는 거죠. 자, 그럼 파동의학에서 여기서는 주로 이제 이 우주의 공간을 사용한 파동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또 뇌, 뇌, 우리 아까 뇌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했죠. 뇌파에 대해서 먼저 우주 에너지 파동과 뇌파의 동조화, 동조라는 것은 공명, 같이 되는 것, 합, 아, 합의점을 받는 것. 우리가 회의하면서 합의점이 이루어져야 되지, 합의점 안 이루어지면은 그냥 회의 하나 마나. 처음에는 의견이 다른 사람이 모여서 합의점을 끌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같이 하자. 오케이, 사인하고, 그 국제관계도 그렇게 해서 일을 처리해 나가듯이 이 합의점, 우주의 파동하고 나의 뇌 파동하고 합의점을 이루는 것 갖다가 휴먼 공명이라, 휴먼 공명이라 그래요. 지구, 뭐 사실 지구지만도 우주입니다. 이 우주. 그냥 지구로 예를 들어 그림을 그렸는데, 우주, 이 천체 우주 속에는 뭐가 있느냐? 우주파, 뭐 여기는 지자기, 이제 지구, 어, 지구의 자기장, 자기파, 지구의 파, 어, 파종, 지구파가 있습니다. 지구파, 우주파가 되겠죠. 우리 위에 모든 공간은 다 우주파가 아니겠습니까? 우주파가 있고, 나라는 존재는 내 머릿속에 뇌파, 뇌의 파장이 또 있거든요. 우주의 파장하고 뇌의 파장이 같이 공명, 공명이라는 것은 파가 다르면 안 됩니다. 파장이 같아야 됩니다. 파장의 속도라든가 파곡, 파골이 같이 비슷한 것이, 같은 것이 모여졌을 때 그것이 이제 거기서부터 역사가 일어나거든. 일을 한다 이 말이죠. 파장이.
지구파, 그리고 또 위에 뇌파, 이게 그 중간에서 만나서 이루어지는 공명할 때, 공명할 때에 내 머릿속에는 이제 이 우주의 파가 내 머릿속에 역사합니다. 일을 한다, 이제 역사한다 말이죠. 거창한 일을 합니다. 뭐가 우주파가 내 머릿속에서 그 파장을 잘 할 수 있는 곳이 우리 머릿속에 송과체라는 것이 있습니다. 송과, 솔송자, 과실, 과자거든요. 송과선이라고도 말하고 송과체라고 말합니다. 이걸 가장 뭐 물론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잘 아는 단체가 바로 천주교 구교입니다. 구교 바티칸에서 이걸 지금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교황이 이런 호를 막대를 하나 들고 있죠. 꼭대기 이렇게 뭐가 달려 있어요. 그냥 보기 좋은 게 아니고 거기에 바로 솔방울 모양을 꼭지에 딱 달아놨어요. 왜 달아놨을까? 이것은 우주하고 통한다. 그리고 석가모니 선생님이 머리가 막, 막 오글오글하죠. 누가 말하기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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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등, 농고동에 붙었다. 그런 말 하는데 그것이, 그것이 아니고 그것은 바로 뭐냐? 솔방울입니다. 솔방울. 솔방울 모양으로, 어, 석가모니의 머리에 그렇게 막, 뭐, 구슬 같은 게 까맣게 많이 달렸죠. 그것도 송과체를 모양 떴습니다. 그런 소, 솔방울 모양이 인간의 뇌 가장, 이 뇌 가장 가운데 있습니다. 중심에. 여기는 바로 이제 어릴 때는 숨골에 숨골. 어린아이들은 여기서 어, 조그만 할 때는 한 칠, 팔 세 전까지는 굉장히 얇아요. 이 두께가 굉장히 얇아요. 또, 어, 뭡니까, 그 비닐 종이 같이 말랑말랑해요. 이것을 통하여 우주하고 공명합니다. 어린아이는 우주의 텔레파시를 이 송과체 위에 숨골을 통해서, 그래서 송과체하고 우주하고 통합니다. 그게 아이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에게는 뭐가 많아 영재가, 천재가 많습니다. 바로 이런 의미에서 왜 천재입니까? 우주 공간의 에너지하고 같이 살기 때문에. 우리하고 달라요. 어른들은 이거 뭐, 뭐, 아, 없어요. 여러분 만져보다 말랑말랑한가, 여기야. 다 딱딱하게 콘크리트 됐죠. 어릴 때는 말랑말랑해서 송과체가 일로 통합니다. 우리의 독서라든가 포토리딩 할 때는 그것을 대신해서 눈을 가지고 합니다. 눈을 가지고. 포토리딩을 눈을 가지고 하거든요. 그래, 눈을 어디야? 명, 명상이나 이미지 훈련을 훈련해서 눈을 가지고 송과체가 우주와 통하는 그 에너지를 눈으로 받아들이게 합니다.
포토리딩 한 사람은 네 가지가 있지요. 그 기초입니다. 인프라입니다. 네 가지가 인프라요. 호흡할 때 심호흡입니다. 그냥 호흡 아니고 심호흡. 명, 뇌, 뇌가 숨쉬는 호흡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임재. 우주의 주인공이 내세에 찾아오는 거. 하나님 임재. 연습을 합니다. 그 다음에 것은 또 뭐냐? 이 우주는 모든 삼라만상은 무엇으로 되어 있나 하면요, 양자, 가장 작은 미시의 것으로 이루어서 거대한 우주와 지구가 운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자, 그, 그걸 양이라 그래. 양자, 가장 작은 알맹이가 쫙 조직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붕괴, 조직을 파괴시키는 해야 되거든요. 그 사람 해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또 그것이 나하고 다른 사람하고 나하고 달하고 나하고 지구하고 나하고 저 태양까지 얽힘 관계를 맺어야 됩니다. 그것도 사람 해야 됩니다. 이것이 인프라 네 개가 성경 포토리딩 하는 데에 기초공사입니다. 그냥 막 페이지만 남기는 절대로 그거 아닙니다. 그건 또 따로 합니다. 그 관계는. 일단 오늘은 우주의 전자파, 파장, 전자파, 우주의 주파수, 내 머리에 알파파의 주파수하고 딱 같은 주파수가 될 때에 그 사람 머릿속에는 뭡니까? 이제 새로운 두뇌 활동이 일어납니다. 많이 일어나면 천재가 되겠죠. 어린아이들. 어린아이들 뭐, 어린아이는 다 천재입니다. 그때. 야, 그러면 이런 내 머릿속의 주파수하고 우주의 주파수가 공명, 같이, 같이 동조하는 것을 갖다가 슈만 공명이라고 합니다. 슈만 공명, 어, 자세를 만드는 것이 포토 리딩의 첫 번째 시작입니다. 출발입니다. 이거 안 되고 포토리딩 막 해도 안 된다 그래 하지 마시고, 이런 거 자꾸 왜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느냐, 이거 자꾸 알아서 우리가 포토 리딩을 하기 위해서 기초공사, 바로 인프라를 만드는 겁니다. 이 만들고 해야 그 다음 그건 따로 이제 포토리딩 하는데 여러 가지 재료가 있겠습니다. 그건 오늘은 요, 이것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우주 주파수하고 내 머리 송과체 주파수가 일치하는 공명체가 이루어진 상태로 가지고 내가 살아갈 때에 거대한 우주 에너지와 내 인체 속의 에너지가 공명할 때에 그때의 건강 상태를 유지합니다. 건강한 정상 유지합니다.
그것이 파괴되어 없다면 병이 빨리 와, 빨리 와버립니다. 병이, 질병이 생깁니다. 우리의 몸을 컨트롤하는 것이 바로 우주하고 호흡 관계가 안 되면 몸도 빨리 망가집니다. 이 포토리딩 할 때 심호흡하죠. 여러분 지금 포토리딩 하는 사람 꼭 심호흡하고 하셔야 됩니다. 바로 그거는 뭐냐, 심호흡 한다는 자체는 우주 에너지를 내가 빨아들일 때에 우주하고 나, 하나님과 나 공명 상태를 만들죠. 그렇게 만들 때 내 뇌는 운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포토리딩 기초 작업 인프라입니다. 이 공명, 휴먼 공명 상태를 만드는 것이 심호흡하거든요. 심호흡. 숨을 칠, 팔 초 빨아들이고 또 내뱉고, 안 되면 계속 많이 하면 할수록 좋아요. 보통 일반적으로는 좌선하고 선한다 그러죠. 명상하는 거 다 똑같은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살아가는 주에 소풍을 안 갑니까? 여행을 갑니다. 여름엔 더 많이 가죠. 여름 휴가 때에. 이런 걸 생각하고 가십시오. 이런 걸 알고 휴가를 가시고 나들이 가시고 봄 꽃놀이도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이런 거 상식적으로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공명 상태가 되어 내 건강에 아주 영향을 미치고, 또 우리는 성경 포토리딩 할 때에 절대적인 기초공사 인프라가 된, 되는데, 그럼 평상 우리가 생활하는데 자연 상태로 생활할 때 어떻게 하느냐? 숲속으로 가, 숲속. 이 숲이 되면 여러분들 시원하잖아요. 봄을 꽃, 꽃도 보고 숲속으로 자연 속에서 갈 때에 자연을 즐기는 사람에게 바로 이 공명 상태가 됩니다. 두 번째, 명상, 기도, 심호흡, 하나님의 임재 연습 등 양자 아, 붕괴, 중첩 붕괴, 양자 얽힘, 이 관계가 전부 다 평소에 내 생활이 그렇게 돼요. 우리는 포토리딩 할 때마다 이걸 빠지면 안 됩니다. 이거. 이거 이 번 빠지면 안 돼요. 우리는 그냥 일반적으로 명상이라고 하는데, 이런 거 우리 다른 종교에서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명상을 통한 병을 고치거든요. 우리는 이런 심호흡과 하나님의 임재 연습과 양자 중첩 붕괴하다가 양자 얽힘을 통하여 하나님의 에너지가 내게 역사하거든요. 하나님의 에너지가 하나님의 주파수하고 내 머리 송같이 주파수가 공명을 이룰 때에 기도응답도 되고 우리 몸의 변화도 올 수 있고 마음의 평안도 있고 여러 가지 행복도 되는 거라요.
그래서 이런 기초공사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래서 이제 이걸, 이런 건 따로 해야 됩니다. 이것은 이 번은. 그 다음에 환경 변화. 천둥 치고 번개 친다 이 말은 갑작스러운 환경이 변하고 번개 치고 얼마나 시끄러워요. 우박이 떨어지고 그때에 심호흡한다든지 하나님 임재 연습한다든지 명상하는 사람에게는 이걸 통하여 내가 하나 이 우주와 공명함을 해서 그 불안한 것이 사라져버리고, 네 번째 맨발 걷기 어식이라 그래요. 어식. 어랑은 지구 아닙니까? 땅을 밟는 것이 역시 마찬가지로 뇌하고 다 관계됩니다. 요즘 어식 많이 하지요. 저는 뭐 조금 이래 겨울에 못했는데 작년에 겨울에 뭐 영하 십 도도 막 했거든요. 발이 얼어가 고생도 했는데 어식 맨발 걷기 하세요. 땅을 밟으세요. 땅을, 흙을 봐, 흙을. 시멘트 아스팔트가 아니고 흙을 봐, 흙을. 흙을 밟고 뭐 요즘 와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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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뭡니까? 마닐라 뭐 삼이 흙 갖다 깔아 그런 거 밟지 말고 흙을, 자연 흙을. 황토 흙이나 바닷가 모래, 명사십리를 왔다 갔다 이게 최고 좋다 그러면 그걸 밟고 지구에 그 에너지가 올라오고 또 뇌와 이 모든 우주의 에너지하고 공명하는 것, 빗소리, 새소리. 우리가 왜 여행을 갑니까? 그래서 우리 이런 게 있죠. 집도 단독주택은 앞에 거실문을 굉장히 넓게 만들어가 거기서 나무도 볼 수 있고 또 비가 떨어질 때 그것도 즐길 수 있고 또 새들이 있으면 창문을 열고 그 소리 듣고 그 자연 속에서 자연치유란 거랍니다. 그래서 많은 그 병을 고치기도 안 합니까? 당연한 거지요. 왜? 그걸 통하여 우주에, 우주의 주파수하고 내 손과 저 머릿속의 주파수 맞추는 시간이 바로 이런 행사들입니다. 일 번부터 다섯 가지 종류 외에도 많이 있-, 주로 이런 것을 통하여 내 생활 습관을 통하여 명상, 자연 주파수와 이거 다 주파수와 명상시 발생 주파수가 일치할 때에 내 명상할 때에 포토력 호흡할 때에 내 머릿속에 주파수하고 자연 주파수하고 이런 거 할 때에 치유의 핵심입니다. 치유. 이게 자연치유, 자연치유. 그러니 일리가 있죠. 우리가 숲속에 간다고 병 고쳐지나? 절대로 아닙니다. 그런데 가야 돼요. 그런데 살면 좋겠습니다만, 그러나 우리가 산업분업화 시대에 그렇게 다 갈 수는 없고, 많은 사람이 노후에 귀농해서 가는 사람, 그 귀농해서 가서 이거 즐기러 가는 사람도 있지만은 뭐합니까?
어떤 여가선용을 가는 사람인데 여기 하다 보면 또 그래 되겠죠. 그러나 일단은 이것을 알고 가는 사람하고 모르고 가는 사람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여유있는 생활이 아니라 우주의 에너지, 내 속에는 주파수가 공명하는 것을 우리는 이루어야 됩니다. 자, 이것이 제가 왜 이런 걸 하느냐. 우리는 포토리딩 하거든요. 이거 할 때에 심호흡이라든가 임재 연습이 바로 우주의 주파수하고 내 송과체 머릿속에 있는 주파수 맞추는 겁니다. 공명할 때에 바로 양자 중첩이 붕괴되고 양자 얽힘을 통하여 여기서 성경을 펴는 데에 나와 똑같은 성경이 천국에 또 있는 거야. 하나님 앞에 성경이 있어. 그거는 손도 안 돼요. 내가 넘기면 그것도 같이 넘어가요. 이거 양자 얽힘 관계입니다. 양자 역학자들이 이게 다 실험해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을 때까지 성경을 포토리딩 하는데 왜 하느냐? 남이 물으면 이런 걸까 대답해 주세요. 지난 어제 한 거하고. 왜 포토리딩 해야 되는가? 이것 때문에 한다. 왜? 하다 보면 몸도 건강해지고 행복해지고 또 하나님의 주시는 모든 정보를 통하여 기도, 응답, 치유 다 이루어지는 것이 성경 포토 리딩이 이게 보배입니다. 보배, 보약입니다. 그래서 포토 리딩을 통하여 우리는 이런 큰 내 속의 변화와 하나님의 주신 은혜가 있는 그런 삶인 걸 아시고 포토리딩 쉬지 마세요. 쉬지 마세요. 중요한 것은 시간이 걸립니다. 에이, 며칠 해보고 몇 달 해보니 딱 그 사람은 절대로 이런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사람은 동물하고 달라서 얼마까지 공부해? 서른 살까지 공부하지 않습니까? 평균 봤어. 스물다섯 살까지 공부를 합니다. 대학원 뭐, 짐승은 얼마나 합니까? 송아지 태어나 보니 한두 시간만 막 뛰어다닙니다. 사람은 뛰어다니려면 적어도 일 년 이상 걸립니다. 뛰어다니면 애기가 막 걸음하고 돌이 지나야 돼. 그러나 송아지는요, 태어나 두 시간 되면 막 뛰어다녀요. 그게 동물하고 사람하고의 차이입니다. 우리는 성공하는 길은 갑자기 되는 거 아니고 천천히 천천히 step by step으로 천천히 발전해 갑니다. 갑자기 되는 거 뭔지 아십니까? 마약입니다. 마약. 오늘 했는데 막 내일 효과 났다, 다 나왔다. 그건 마약이 그런 거지. 우리의 일반 보약은 천천히, 어릴 때 보약을 먹어놓으면 삼십 대 이상 되면 효과가 나타난다는 겁니까? 우리는 보약을 먹고 있습니다. 하늘의 보약을 통하여 우리 모든 면에 참 행복하는 기독신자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